반갑습니다. 기똥차 신진현 지부장입니다. 오늘도 출고가 있어서 안산 저희 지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출고할 차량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 이미 경매장에서 낙찰 받고 지금 상품화 과정 마무리하고 고객님한테 보내드리기 전에 어떤 상태인지 보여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분명히 예산에 맞는 상태 좋은 차 찾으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영상 보시면서 나도 기똥차한테 의뢰해서 괜찮은 차를 좀 사고 싶다, 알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차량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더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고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입니다. 연식이 이천이십 년 칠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팔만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이고요. 당연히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 출고가가 삼천육백팔십이만 원 정도 하고요. 경매장에서 이천사백만 원에 시작을 해서 기똥차가 얼마의 낙찰을 받아들였는지는 뒤쪽 영상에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아, 기똥차가 또 이런 차를 고객님이 원하는 차를 찾아서 출고 준비를 하고 이런 정보들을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알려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가 경매장에서 확인할 당시에도 엔진오일 누유 하나도 없었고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누유 없다라는 거 지금 제가 성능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출고 가격이 삼천육백팔십이만 원입니다. 프리미엄 초이스인데 굉장히 많은 옵션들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스마트 컨트롤, 후측방, 헤드업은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팔만 팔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라인 쪽부터 해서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따로 제가 말씀드릴 필요 없고 영상으로 시청하시면서 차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ound view 당연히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부터 해서 시트 컨디션 보시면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라고 다 판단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경매장에서 확인할 당시 현장이지요. 체크했을 때도 실내 흡연 냄새 하나도 안 났지만 고객님께서 실내 클리닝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실내 클리닝 해서 지금은 출고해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코일 매트까지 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블랙박스 필요하시다 그래서 블랙박스까지 저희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 대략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륜이다 보니까 뒷타이어는 끌려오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분간 아주 오래 오랫동안 당분간 타시는데 아무 문제 없는 차량이니까 편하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시면 지금은 광택으로 다 마무리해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는데, 경매장에 나오는 차들 같은 경우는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광택이라든가 실내 클리닝 당연히 선택사항입니다. 고객님들께서 필요하실 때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기똥차가 업자 가격으로 보시는 것처럼 퀄리티 높은 작업으로 마무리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우선 상담부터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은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경매장 같은 경우는 도매시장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좀 얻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당연히 있어요. 다만 단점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차량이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된다라는 부분이 좀 단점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경매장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 날까지 매일 진행이 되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종이 전 차종 다 경매장에 나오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 투자만 하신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예산에 맞는 차 찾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연락을 하시면 되냐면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종 예산 정도 알려주시면 기똥차가 리스트라는 정보 확인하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 찾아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리스트라는 정보 보내드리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 나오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밑에 보면 제 거 블로그 링크 있으니까 블로그 타고 들어오셔서 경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상세하게 제가 후기 남겨놨으니까 그 후기 몇 번만 읽어보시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요 차 고객님한테 보내드리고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